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본격적인 설 명절이 시작되면서 고속도로에는 귀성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민아 아나운서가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 톨게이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2022년 설 연휴가 시작되면서 고향을 방문하는 차량들의 귀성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올해 설 연휴에도 고속도로 통행요금은 정상 부과됩니다. 연휴 동안 고향 방문이나 여행 자제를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면은 귀성길에 오르는 차들이 줄지어 정체를 보였습니다. 이번 설 연휴 기간에는 7인 이상 사적 모임이 금지되며 음주나 난폭 운전에 대한 단속도 강화됩니다. 오후 15시 기준 용인 톨게이트 부근은 상대적으로 한산한 모습을 보였고 서울 톨게이트 방면도 비교적 원활한 상황입니다. 네, 지금까지 서울 톨게이트 앞에서 KBPS 최민아입니다.